부동산 대지 백일 평, 건평 백구십구 평, 사용승인 이천십사 년입니다. 가구 구성은 원룸 열하나, 미니투룸 세 개, 투룸 두 개, 쓰리룸 하나로 총 열일곱 가구입니다. 자부담 이억 팔천삼백만 원, 월수입 사백삼십구만 원. 구미 원룸 매매 서일부동산 한유섬 소장입니다. 오늘은 구미 일 공단 배후 주거지역 광평동 원룸 건물입니다. 광평동은 삼백만 평 일 공단을 도로 하나 사이에 두고 있어 근로자들에게 인기 있는 주거단지입니다. 버스 정류장 도보 오 분 거리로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하며 편리한 생활권을 자랑하는 대형 이마트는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홈플러스, 스타벅스, 구미아이씨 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위치 좋은 건물입니다. 팔 미터 도로를 물고 있는 준공업지역입니다. 부동산 대지 백일 평, 건평 백구십구 평, 사용승인 이천십사 년입니다. 일 층 주차 열두 대 가능합니다. 가구 구성은 원룸 열하나, 미니투룸 세 개, 투룸 두 개, 쓰리룸 하나로 총 열일곱 가구입니다. 매매금액 육억 오천만 원, 대출 이억 원, 보증금 일억 육천칠백만 원, 자부담 이억 팔천삼백만 원, 월수익 사백삼십구만 원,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위치 좋은 준공업지역에 구성 골고루 되어 있어 임대사업하기 좋은 원룸 건물입니다.